좋아. 다음 한번 그러면은 자, 다음 한번 넘어가 볼까 하는데 돈, 제발 돈, 제발 돈을 줘야 넘어갈 수 있습니다.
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어? 전원 끌어내! 당장 끌어내!
덕후 밑줄 해파리 별풍선 100개 고마워. 넘어가자.
다음에는 우리 해바리요 연말 편지 뭐라고 쓰는지 한번 읽어볼까요? 이거는 사실 프린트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절 많이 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별로 보겠습니다. 그냥 보자 얘들아, 눈 닦고 봐.
이거다!
봐야지. 보물이 어딨더라? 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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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물.
자, 큐랑이 새해 목표입니다. 이거는 당연히 이건 새해 목표지. 나 올해 이거 2025년 동안 꼭 해야 할 일. 일단은 이거 생각보다 많습니다. 유튜브 실버 버튼 받기, 돈 많이 벌기, 콘텐츠 많이 만들기, 방송 친구들과 여행 가기, 춥시전지 경품 추천 받기. <laughs> 이번 올해는 진짜 경품 받고 싶어요, 진짜.